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감한 아빠 기도회, 오늘도 용감한 아빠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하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 용감한 아빠의 성경적인 양육 방법에 대해서 우리 같이 오늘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6장 4절의 말씀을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는 것, 자녀들에게 노여움을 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자녀들을 어떻게 성경적으로 키워내야 할지를 우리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믿는 우리 부모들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우선으로 해야 하는가? 그것은 에베소서 6장 4절의 앞부분에 등장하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바울이 이 에베소 편지를 보낼 당시 그때 시대적 흐름과 문화 속에서 아버지의 권한, 이 부권이라고 해야 되나? 이 아버지의 권한은 아주 아주 강력한 것이었어요. 특별히 로마법에서는 아버지가 자녀를 살릴 수도 죽일 수도 데리고 있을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는 굉장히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볼 때 못생기거나 뭐 좀 연약하거나 이런 그 어린 아동들을 물에 익사시키기도 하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유기하고 버릴 수 있는 그런 시대였어요. 지금은 아동들을 그래도 보호하는 법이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이 바울이 이 편지를 보낼 때 얼마나 아동들을 돌보는 권리가 없었느냐라는 상황이죠. 부모의, 특별히 아버지의 권한은 엄청나게 높고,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이 편지를 쓰면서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현대에 우리 많은 엄마 아빠들, 특별히 우리 아빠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고 계세요? 여러분의 자유로운 인생의 걸림돌처럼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아마 드러내놓고는 아니지만 우리 삶의 자녀로 인해서 포기해야 될 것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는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큰 선물이고 큰 복이고 여호와의 기업이고 태의 열매 막 이런 것들로 생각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좀 불편하고 때로 너무 나를 내가 해야 될 것을 못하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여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은 안 그런데 저는 <laughs> 이실직고하자면 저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 마음의 불편함을 가지고 자녀들을 대하다 보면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노엽게 하는 마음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노엽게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아이들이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생각으로 비현실적으로 통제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그냥 방임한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아이들을 노엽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 노릇을 정말 제대로 하려면 올바른 통솔과 함께 또 아이들을 놓아줄 수 있는 이 균형을 잘 유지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책을 통해서 10가지 정도 내용을 좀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 자녀를 노엽게 할 수 있는 첫 번째는 뭐냐면 자녀를 너무 과잉 보호할 때예요. 아이들을 지나치게 속박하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자율권을 다 빼앗고 그들을 늘 엄격하게 통제할 때 아이들이 자기 세계를 잃어버리죠. 그리고 자녀들이 완전히 부모에게 종속돼서 그들의 자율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이 분노의 마음을, 노엽게 하는 마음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편애하는 것. 한 아이 중에 한 명만 사랑하고 또 어떤 것만 좋아하고 그렇게 편애하는 거죠. 너를 비교하고 이런 것들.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이삭이 야곱보다 에서를 더 사랑했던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고, 성경에서 편애로 인해서 일어났던 많은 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저도 아이들이 3명 있는데 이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제 입에서 이렇게 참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야, 너네 형은 안 그랬는데 막 이런 거. <laughs> 야, 동생은 안 그런데 형이 왜 그래? 막 이런 말들. 근데 이런 말들이 아이들을 굉장히 노엽게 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또 세 번째, 부모가 자녀를 노엽게 할 수 있는 것은 아이들에게 비현실적인 성취 목표를 세울 때예요. 그러니까 비현실적인 성취 목표란 뭐냐면 자녀들을 과도하게 압박해서 네가 이 정도까지는 해야 된다, 이 이상은 해야 된다, 그러면서 수행해야 될 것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어떤 아이의 이야기가 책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엄마가 너무 완벽주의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어떤 성과를 내서 가도 엄마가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정신과 치료도 받고 입원 치료도 받았지만 결국 집에 돌아갔을 때 엄마는 또다시 이 아이에게 네가 이렇게 아무리 해봐야 나는 만족이 안 된다, 이런 말을 하게 되었고, 결국 아이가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는, 노엽게 하는 것은 제멋대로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것. 그래서 자녀가 원하는 것을 부모가 그냥 다 오냐 오냐 다 해주고 언제나 그들의 뒤치다꺼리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은 스스로 져야 될 책임과 의무를 다 타인에게 돌리게 돼요. 야, 그거 남들이 해줘야지. 내가 뭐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아이들은 교묘하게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악을 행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기준을 잡아줘야 돼요. 아이들은 아직 기준이 어디까지인지 몰라요. 저희 이제 18개월 된 우리 막내 아들이 자기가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기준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때리죠. 우리를 때리고 엄마 얼굴도 때리고 제 얼굴도 때리고 이렇게 막 그래요. 그런데 그때 아이고 귀여워라, 계속 때려라 이렇게 하는 게 올바른 부모가 아니고 내 손을 잡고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안 돼 라고 알려줘야 돼요. 그들이 할 수 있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정확하게 정해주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이를 노엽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아이들의 기가 꺾이게 하는 것. 이건 뭐냐면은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부모에게 아이를 이해하는 그 이해 능력이 부족하거나 또는 자녀에게 주는 그 격려, 보상이 너무 약할 때 아이들이 이제 동기부여를 받지 못하고 기가 꺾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어떤 일을 했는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무조건 나무라는 거예요. 이 뭐 하는 짓이야, 무조건 혼내는 거. 또는 반대로 아이가 어떤 것을 잘 감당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좋은 칭찬과 격려를 해주지 않는 것. 이렇게 될 때 자녀는 어떠한 식으로든 패배감과 낙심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어지는 것은 자녀를 위해 부모가 희생하지 않을 때예요. 자녀가 부모 인생에서 너는 우리 인생에 방해가 된다 그러면서 자녀를 위해 부모가 희생하지 않아요. 부모는 자기 할 것만 다 하고 자녀들을 위해 시간을 낸다든지 자녀들을 위해 애쓴다든지 이런 모습들이 없는 거예요. 너 내가 이거 다 차려줬으니까 이거 네가 알아서 먹어. 내가 이거 해야 나는 할 일이 있어. 나는 아빠는 지금 다른 할 일이 있으니까 이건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하는 것이 자녀에게 있어서 굉장한 분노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저에게 굉장히 와닿았던 게 뭐냐면 자녀에게 성장이 아닌 완전한 것을 바랄 때 아이들이 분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은 커가면서 계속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는 중인데, 그러니까 자라나고 있는 중인데 저도 그럴 때가 참 많아요. 아이들이 분명히 이 정도면 이제 밥도 잘 먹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그거 뒤집어 엎는다든지 장난을 친다든지 이럴 때 막 이제 부모로서 화가 나는 거죠. 그런데 너무 완전한 것을 바라는 거예요. 아직 아이가 못하는데, 아직 그 손 동작과 그 몸을 자기 마음대로 다 움직일 수 없는데 너무 부모가 완전한 것을 바라면 그런 것들이 아이에게 노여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자녀를 그냥 방치할 때죠. 우리가 다윗 이야기, 다윗과 압살롬과의 어떤 관계들 이런 것을 보면서 잘 알 수 있어요. 자녀를 그냥 방치해두면 자녀에게 큰 노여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에게 욕설을 할 때, 아이가 욕설을 들을 때, 이 욕설이란 말은 꼭 진짜 어떤 막 험한 욕설뿐만 아니라 아이를 비꼬는 말이나 조롱하는 말도 욕설에 해당돼요.
어떤 부모들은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 말도 못하면서 자기 자녀에게는 막 욕설과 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동들은 스스로 방어할 능력이 없죠. 아이들은 아직 스스로 방어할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막 욕을 해요. 너희 막 XXX야, 너희 막 욕을 해요. 그러면 아이는 스스로 방어를 못하니까 감정이 상당히 다치게 되고 위축받고 버림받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아이 마음 가운데 비통하죠. 왜냐하면 내가 대항할 수 없으니까. 제가 요새 이렇게 TV를 보면서 무슨 뭐 땡땡 어린이집 뭐 학대 사건 뭐 이런 것도 볼 때마다 제가 마음이 제일 아픈 게 뭐냐면 아이들이 약해요. 그러니까 반항을 할 수가 없어요. 성인들은 누가 딱 때리면 왜 때려? 싸울 수라도 있어요. 하다못해 소리라도 지를 수 있어요. 하지 마! 그런데 아이들은 그 선생님이 막 이게 뭐 허벅지를 밟는다든지 아니면 쉬가 마렵다고 하는데 그 자리에 앉혀놓고 너 오줌 누지 마. 너 마음에 안 드니까 너 가만히 있어. 막 이렇게 밥을 안 먹는다고 막 뒷덜미를 자꾸 때리고 이런 것들을 아이는 반항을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권위자고 무서운 사람이고 선생님이고 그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난 그냥 이런 취급을 당해야 되나 보다. 아, 저는 그런 거 볼 때 너무 제 마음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이에게 아빠들 욕설하지 마세요. 너무 화가 나죠? 자기 혀를 그냥 깨물어 버리세요. 네, 저도 그래야 되겠어요. 예, 제 혀에 상처가 많이 생길지라도 정말 아이에게, 정말 제가 첫째 아이를 대할 때 좀 이런 생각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 첫째 아이가 저를 제일 많이 닮았고 하는 짓도 너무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다 뭔가 잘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배우는 중인데 제가 완벽을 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을 잘 못할 때 그냥 아, 너 이거 실수했구나. 아유, 왜 실수했어? 이렇게 하지 않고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야, 이걸 이거밖에 못하면 어떡해. 왜 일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 아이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남의 아이한테는 아유, 그거 실수할 수도 있지 이렇게 돼요. 제 아이한테는 그게 너무 안 돼요. 제 이런 모습을 저도 돌아보면서 배워요. 육체적인 학대를 당할 때, 예, 여러분 이건 뭐 말로 무엇합니까? 자녀를 육체적으로 학대하는 것 진짜 못된 일이죠. 예. 약자를 괴롭히는 만행입니다. 뭐 정서적인 학대, 성적인 학대, 뭐 언어적인 학대, 여러 가지 학대 요인들이 되게 많아요. 뭐 그냥 방임하는 거, 방치하는 거, 뭐 때리는 것도 뭐 학대지만 말로 정신적으로 굶기고 씻기지 않고 돌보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어린이집에서 유인물도 잘 나눠주더라고요. 그런 여러 가지 영역에서 어쨌든 아이를 학대할 때, 예, 아이가 노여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10가지를 살펴봤는데 이렇게 아이들을 대할 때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원한의 감정이 사로잡혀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 아빠들 또 오늘 제 이야기도 좀 했는데 자녀들을 대할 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성경이 말한 것처럼 그 당시 자녀들을 아빠의 권한으로 얼마든지 버리거나 죽이거나 할 수 있는 그 시대에도 사도 바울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분명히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또한 자녀들을 대할 때 정말 화가 올라오고 분노가 올라오는 상황에도 성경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고 우리가 정말 팩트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리고 헤아릴 수 있는, 우리 아이가 지금 완벽한 상태가 아니라 배우는 중이잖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용감한 아빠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 그렇게 자녀들을 사랑으로 세우길 원하는 용감한 아빠들, 우리 내 영혼 안전합니다 라는 찬양 부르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게 아버지의 권한이 강한 시대에도 사도 바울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말하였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감정대로 자녀를 우리의 짐으로 생각하고 또한 그들을 대할 때 노엽게, 그들의 마음에 노엽게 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잘 돌아보고 자녀들을 사랑으로 세울 수 있는 용감한 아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그렇게 주님 안에서 용감한 아빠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10가지의 자녀들을 노엽게 할 수 있는 이유들, 우리 현실에 너무나 밀접하고 가까이 있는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말로써 또 폭력적인 어떠한 것으로서 그들을 방임하고 또 지나치게 통제하고 그들을 격려해주지 못하고 그들의 요구에 민감하지 않은 우리의 그런 모습들을 통하여서 자녀들을 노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자녀들을 이렇게 노엽게 하는 자들이 아니라 사랑으로 세우고 양육하고 그들을 키워나갈 수 있는 용감한 아빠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을 먼저 돌아보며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하나님, 우리가 정말 자녀들을 성경적으로 키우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가장답게 사랑하는 아이들을 온전히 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용기를 주시고 그런 마음 가지고 자녀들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 찾아오는 아버지로서의 무거운 짐들, 그리고 자녀들을 대할 때 그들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어떤 마음들, 우리가 이 악한 생각들을 끊어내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이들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용감한 아빠들로 이끄실 주님을 기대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용감한 아빠로 또 한 주일 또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